안녕하세요. 아트캐스터 로렌리입니다. 오늘은 구월 미술시장의 핫이슈이자 세계 삼 대 아트페어 중 하나인 프리즈 개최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프리즈 아트페어는 이천삼 년 런던 레젠트 파크에서 처음 개최된 연간 현대미술 페어입니다. 프리즈 잡지 창간자들이 개발하여 국제적인 아트페어로 도약시켰으며 런던, 뉴욕, 로스앤젤레스를 거쳐 서울로 온 세계적인 미술 행사입니다. 프리즈 서울 이천이십삼은 작년에 이어 서울에서 이 회째 개최되는 것인데요. 서울에서 사 년 개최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프리즈 서울 이천이십삼 기간은 구월 육일 수요일부터 구월 구일 토요일까지이며 코엑스 삼 층 C홀, D홀에서 열립니다. 전 세계 삼십여 개국이 참여하고 백이십 개 이상의 갤러리가 참여하는 세계적인 아트페어인 프리즈는 동기간에 키아프 서울과 공동주최로 열립니다. 주최 측은 한국 미술시장의 성장을 도모하고 문화적, 예술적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. 프리즈 티켓 구매자와 프리즈 멤버는 두 아트페어에 모두 입장할 수 있습니다. 또 키아프는 구월 십일 일요일까지이며 티켓은 키아프 프리즈 이공이삼 온라인 예매 사이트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프리뷰 티켓은 이십오만 원이며 사 일간 입장 가능합니다. 작년 성공적인 성과를 거둔 프리즈가 올해는 최고의 아시아 작품을 선보일 것이라고 공식 발표하였는데요. 그래서인지 작년에 못 보았던 중국, 일본, 대만, 인도네시아, 필리핀, 인도에서 참여한 갤러리들이 리스트에 보입니다. 메인 섹션에서는 아시아를 기반을 둔 갤러리를 중심으로 팔십구 개의 갤러리가 참여합니다. 작년 거장들의 작품을 긴 줄을 서서 볼 정도로 열기가 아주 뜨거웠던 프리즈 마스터즈에서는 수집 가능한 올드 마스터 및 이십 세기 후반의 주요 걸작들을 소개합니다. 정말 세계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과 외국에 나가지 않고 바로 작품을 소장할 수 있다는 것이 아트페어의 매력입니다. 한편 슈퍼 컬렉터들은 프리즈가 열리기도 전에 미리 작품을 다 선점해 놓았기 때문에 이미 팔린 작품들을 전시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.
포커스 아시아 섹션에서는 열 명의 아티스트 작품을 단독으로 소개합니다. 프리즈 서울 viewing room에서는 위트니 미술관의 문화기획자 이미영이 뽑은 이공이삼 선정작 다섯 점을 전시합니다. 또 제일 회 프리즈 아티스트 어워드 수상자인 우한나 작가의 작품이 주목받고 있는데요. 신작 Milk and Honey 시리즈인 Milk and Honey 포는 대형 패브릭 설치 작품으로 프리즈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노화와 여성 신체성을 강조하고 생명체에 대한 순환고리를 이야기한 이 작품은 모든 생명체는 젖과 꿀을 먹고 자라나는 것을 상징하였습니다. 또 참여해볼 만한 프로그램은 업계 주요 인사들이 국제예술계의 주요 흐름과 이슈를 토론하는 토크 시리즈가 있습니다. 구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코엑스 스튜디오 일오구에서 진행합니다. 미술품 구매가 궁금하신 분은 구월 팔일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에 열리는 무엇이 컬렉터를 만드는가 토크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키아프 프리즈 기간에는 미술축제를 즐길 수 있는 많은 행사들이 열리는데요. 한남나이트는 구월 오일, 청담나이트는 구월 육일, 삼청나이트는 구월 칠일 진행되며 파티와 갤러리 투어를 즐길 수 있는 야간 행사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코엑스 일 층 전관에서 열리는 키아프는 이백십 개 갤러리가 참여하는 역대급 규모이며 만 삼천여 점의 작품을 선보입니다. 저는 지금 엘에이에 있기 때문에 프리즈 서울에 못 가보는 것이 아쉽습니다. 한남나이트 등 지인들과 파티를 못 가서도 아쉽네요. 참고로 엘에이에서는 프리즈가 이월에 열립니다. 한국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프리즈 기간에 축제를 즐긴다는 마음으로 예술문화에 흠뻑 빠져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. 매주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다음 영상은 프리즈와 아트페어에 관련하여 미술품 구매와 미술품 투자에 대한 유의사항을 제작하려고 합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께 제 생각을 전해드리는 내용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지금까지 아트캐스터 로렌리였습니다.